저는 그렇게 저는 진짜 맥콜 없으면 못 살겠을 정도로 맥콜이 저의 삶 깊숙이 지금 자리를 잡았습니다.
아, 저는 밥 먹을 때 매니저가 꺼내와요.
예? 예?
밥 먹을 때 매니저가 트렁크에서 이렇게 꺼내와요.
예. 아, 항상 계속 협찬 받으신 사드시기도 하시나요? 맥콜을?
그래서 아니 근데 좀 고깃집에서 계속 물어봤거든요. 맥콜이 있냐고.
고깃집에.
네, 근데 이제 많이 구비가 안 된 데가 많잖아요.
아, 좋습니다. 그러면은 맥콜을 식사하실 때 즐겨 드신다고 하셨는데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이 또 다양하게 맥콜을 또 즐기기 위해서는 우리 주원 씨가 모델이시기 때문에 맥콜을 어떻게 먹으면 더 맛있다, 어떤 음식과 또 잘 어울린다라는 걸 좀 얘기를 해주시면 이분들도 앞으로 이제 맥콜을 즐기실 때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그렇죠? 어떤 음식을 드실 때 가장 맥콜이 맛있었나요?
저는 느끼한 거 먹을 때 같아요. 근데 보통 치킨.
느끼한 치킨,
치킨이랑 삼겹살?
삼겹살. 아, 삼겹살과 맥콜.
네. 근데 정말 맛있는, 이건 진짜 맛있게는 얼음에 꼭 먹어야 진짜 맛있어요.
맥콜을 얼음에 꼭 넣어야 된다.
네, 얼음에 넣어서 마시면 진짜 맛있어요.
아, 죄송한데 다른 음료수도 얼음에 넣으면 좀 맛있지 않나요?
아, 근데 맥콜이 좀 유난히 그런 것 같아요.
아, 또 틀리구나, 또 틀리구나.
네, 유난히 이렇게 얼음잔에 마시면 더 맛있어요.
예. 기름진 음식과 삼겹살, 그러니까 거기에 얼음을 넣어서 맥콜을 먹으면 더 맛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고.